안녕하세요, 지환지환쌤이에요. 오늘부터 드디어 각국사 파트 들어갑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12강 고대 페르시아 세계를 살펴볼 거예요. 본격적으로 수업 진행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각국사는 저는 서아시아사, 인도사, 일본사 이렇게 세 개로 구성했어요. 그리고 서아시아사는 여기까지 해서 고대 페르시아 세계, 여기까지 해서 오스만 제국 빼고 이슬람 세계, 그리고 오스만과 근대 서아시아사 이렇게 세 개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대 페르시아 세계 수업 진행할 거예요. 물론 이제 하루에 이 서아시아사 강의가 다 전부 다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서아시아사 수업 진행하기 전에 서아시아사 연표를 살짝 살펴볼게요. 여기는 교과서에 나오는 국가들만 제가 연도로 정리를 했거든요. 한번 간단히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고 서아시아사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봐야 어떤 흐름인지 쫙 눈에 들어오죠. 우리 교과서상 서아시아사의 시작은 아시리아입니다. 아시리아가 여러 국가들을 통일해요. 서아시아에서 최초로. 그다음에 이게 다시 쪼개졌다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다시 통일합니다. 그때 잠깐 이제 박트리아라는 나라도 있는데 요거는 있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은 파르티아, 그 다음이 사산 왕조 페르시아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 사산 왕조 페르시아가 정통 칼리프한테 멸망해요. 정통 칼리프가 조금 더 일찍 등장하긴 하는데 이렇게 등장해서 얘는 이슬람을 믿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얘네가 사산 왕조 페르시아 멸망시키고 아라비아 반도까지 통일합니다. 이게 우마이야 왕조로 계승되고, 우마이야 왕조는 아바스 왕조한테 멸망해요. 근데 이제 후 우마이야 왕조, 파티마 왕조까지 새로 등장한 거야. 그래서 얘네가 서로 칼리프를 한다 그래서 삼칼리프 시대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뭔 말인지 몰라도 돼요. 나중에 여기 수업할 때 다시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어쨌든 우마이야 왕조 이후에 이슬람 세계가 이렇게 셋으로 쪼개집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튀르크 민족도 등장해요. 셀주크 튀르크라고 등장하고, 셀주크 튀르크는 몽골한테 멸망한 다음에 새로운 튀르크 오스만 제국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때 중앙아시아 쪽에 이런 이슬람 왕조 또 티무르와 사파비 왕조 같은 이슬람 왕조도 등장하는데, 각각 우즈베크인 아프간족한테 멸망하고 결국 이제 오스만 제국만 계속 존속을 하게 됩니다. 서아시아에서. 근데 오스만 제국도 이제 튀르키예로 이름이 바뀌죠. 이렇게 돼서 서아시아가 끝이 납니다. 그래서 아시리아부터 튀르키예 공화국까지 전부 다 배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각국사를 배울 때 가장 중요한 점은 건국 과정, 특징, 그리고 멸망, 이렇게 구분해서 먼저 학습을 해준 다음에 세부적인 특징을 암기해주면 돼요. 다시 건국, 건국한 사람이 있으면 건국자까지, 어디서 건국됐는지 이런 것까지 확인해주고, 특징, 중요 특징, 꼭 멸망 과정을 살펴봐야 돼요. 그리고 대외관계까지 꼭 살펴봐야 됩니다. 동시기에 아케메네스 왕조가 있을 때 유럽은 어땠는지, 인도는 어땠는지 요거까지 꼭 살펴봐줘야 돼요. 아시겠죠? 네. 요거의 포인트를 두고 학습해 보겠습니다. 아시리아부터 살펴볼게요. 아시리아는 티그리스 상류의 작은 도시국가에서 출발해요. 대부분 전근대 국가들은 작은 국가에서 출발합니다. 근데 이 아시리아는 철제 무기, 그리고 기병, 전차를 활용해요. 좀 선진된 군사 기술을 활용했죠. 그래서 서아시아 일부 지역을 통일합니다. 그리고 나름 이집트까지 정복을 해요. 자, 특징. 수도에 니네베라는 왕립 도서관을 건립합니다. 오케이. 수도가 니네베인데 거기 이제 왕립 도서관까지 건립을 한 거죠. 그리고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해요. 도로, 교역로, 역전제, 이거 역참제라고 하거든요. 우리 세계사 아직 중국사 안 배웠죠? 역참제가 휴게소야. 휴게소. 도로 중간중간 휴게소야. 그러니까 도로를 이쁘게 쫙 깔고 거기 멀리까지 갈 수 있는 휴게소까지 정비했다. 그래서 나라를 하나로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국, 정복지를 포함한 전국을 주로 나눠. 그 다음에 각 주에 총독을 파견하는 거야. 총독은 왕의 말을 잘 듣는 지방관이에요. 그래서 총독을 왕이 직접 파견해서 그 지역까지 직접 통치하게 됩니다. 우리 두 번째 특징, 강압 통치예요. 그래서 피정복민을 정복한 애들을 강압적으로 통치해. 그래서 막 강제로 이주시키기도 하고 필요에 따라서 세금도 많이 걷고. 그리고 지구라트도 건설했대요. 우리 메소포타미아 때 배웠죠? 여기가 메소포타미아 지역이기 때문에 아시리아도 지구라트를 건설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강압 통치를 하다 보니 피정복민의 반란으로 결국 멸망합니다. 서아시아 세계가 재분열돼요. 자, 이 참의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서아시아 세계는 이렇게 쪼개져 있었어. 특히 헤브라인은 유대랑 이스라엘로 쪼개져 있었는데 요것을 아시리아가 통일해버린 거예요. 페니키아, 유대, 이스라엘, 고바빌로니아, 그리고 이집트까지. 근데 얘네가 쪼개졌어. 그래서 리디아, 메디아, 신바빌로니아, 이집트 이렇게 다시 쪼개져 버린 거야. 이번 6월 모의고사 때 메디아와 바빌로니아에 의해 아시리아가 멸망했는지 알아? 라고 물어봤죠. 그래서 아시리아 전후의 관계, 그리고 봐봐. 얘네를 멸망시킨 국가는 어디야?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죠. 그러니까 이 관계도 중요해. 오케이? 메디아나 신바빌로니아, 이집트, 리디아가 멸망시킨 국가는 아시리아. 얘네를 멸망시킨 국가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그러니까 어쨌든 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 과정을 전부 다 이해해 줘야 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보면 되고요. 결국 아시리아가 다시 쪼개집니다. 이 쪼개진 서아시아 세계를 다시 통일한 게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예요. 아케페는 잘 나옵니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중 키루스 2세가 서아시아를 재통일해요. 기원 525년에. 그래서 우리 교과서는 서아시아 재통일했을 때를 아케메네스 왕조의 시작으로 봅니다. 키루스 2세는 관용 정책을 펼쳐요. 아시리아와는 반대로 간 거지. 쟤네는 강압적으로 통치하다 보니까 결국 그것 때문에 망했다. 우리는 피정복민을 관용, 넓은 마음으로 포용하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여기에 키루스 2세가 관용 정책을 했다는 증거가 바로 키루스 원통에 나타납니다. 이렇게 문서를 글을 적은 원통이거든요. 거기에는 피정복민의 세금을 일단 걷어요. 걷는 대신 전통 신앙 언어를 존중한다. 그리고 페니키아인들, 얘네도 피정복민이죠. 무역 활동도 보호한다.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전성기 때는 다리우스 1세예요. 다리우스 1세는 이집트에서 인더스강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보이죠? 이게 전체 다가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예요. 아시리아의 영토는 요 보라색 영토야. 그래서 서아시아 일부를 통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집트 지역도 나름 차지를 했었어요. 수도는 페르세폴리스입니다. 여기 궁정 건축이 굉장히 근사하다고 해요. 근데 지금도 가면 굉장히 멋지대. 한번, 근데 요즘 이란 지역인데 여기서 전쟁이 많죠. 그래서 가기는 어렵겠네요. 언젠가 또 좋은 시기가 오면 꼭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리우스 1세도 중앙집권 체제를 강화해요. 전국을 20여 개의 주로 나누고 각 주의 총독을 파견해. 여기까지는 아시리아랑 똑같아. 지방관이에요. 왕의 말을 잘 듣는. 근데 이 총독이 잘 하는지 못하는지를 모르잖아. 그래서 이 총독을 감시하기 위해 감찰관을 파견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지방관 총독을 파견했는데 얘를 감시하기 위해서 보낸 애들이 감찰관이에요. 얘네들을 왕의 눈, 왕의 귀라고 표현을 합니다. 왕의 눈과 귀가 돼서 총독을 감시해라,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왕의 길도 건설을 합니다. 수사에서 사르디스까지 연결하는 왕의 길을 건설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참제, 기존의 역참제를 한 번 더 재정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중해와 홍해를 연결하는 운하도 건설하고 도량형과 화폐도 통일했다고 합니다. 자, 다리우스 1세의 업적도 잘 정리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문화를 살펴보겠습니다. 국제적 문화래요. 관용 정책을 펼쳤죠. 그래서 피정복민, 아시리아, 이집트, 그리스 등의 문화도 흡수했고, 공용어가, 근데 이건 시험에 안 나올 거야. 아람어라는 걸 공용어로 사용하는데 페르시아어도 사용했대요. 근데 아람어는 아랍어랑 다르거든요. 근데 시험에 아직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 사실 이제 없는 언어죠, 아람어는. 그래서 페르시아어를 사용했다고만 알아도 무방하고요. 그래서 크게 아람어에 신경 안 써도 된다. 아시겠죠? 교과서에 있어서 일단은 정리를 해뒀는데 제가 생각해도 아람어까지는 시험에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페르시아어를 사용했다, 이렇게만 알면 되고, 문자는 쐐기 문자. 그리고 뭐 황금 유물 장식, 동물 모양 장식 이런 게 유행을 했대요. 요거보다는 중요한 게 종교죠, 종교. 조로아스터교가 유행이에요. 조로아스터교가 뭔지 살펴보겠습니다. 조로아스터교는 조로아스터라는 인물이 창립한 종교예요. 오케이? 여기 쉽죠? 여기까지는. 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조로아스터교는 이원론적 세계관이야. 세상을 선과 악으로 바라보고, 그러니까 모든 거는 좋고 나쁨이야. 그래서 선의 신이 아후라 마즈다거든요. 그래서 아후라 마즈다를 믿어요, 페르시아인들은. 그리고 이 아후라 마즈다, 선의 신의 상징이 불이야. 그래서 불을 숭배해. 얘네 교리가 대표적인 게 뭐냐면 천국과 지옥, 죽은 자의 부활, 그리고 최후의 심판, 선악의 대결, 뭐 구세주 출현 등등등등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게 어디에 영향을 주냐면 유대교, 크리스트교, 이슬람교, 대승불교에까지 영향을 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종교에 영향을 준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조로아스터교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특징으로도 나오고 뒤에 사산 왕조 페르시아 때도 나와. 근데 여기서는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에서는 유행했고 나중에 사산 왕조 페르시아 가서 국교화 되거든요. 그 차이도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이 특징도 알아야 되고요. 아시겠죠? 자, 멸망 과정 보겠습니다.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 때 집니다. 그리고 지방 총독들의 반란으로 쇠퇴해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한번 지고 지방 총독들의 반란을 일으키니까 힘이 많이 빠지죠. 그 다음에 알렉산드로스에 의해 멸망합니다. 아시겠죠?
멸망 과정까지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파르티아 보겠습니다. 여러분, 날씨도 급격하게 더워지고 장마도 찾아오고 굉장히 힘들죠? 좀 쉽게 축축 처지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꼭 물 많이 드시고 시원한 물 같은 거. 너무 밖에 돌아다니지 말고 힘드니까 네, 실내에서 좀 시원하게 공부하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저희 집 에어컨이 고장났어요. 굉장히 힘듭니다. 에어컨 없이 여름 나기가 쉽지 않은데 얼른 고쳐서 저도 힘내서 다시 강의 찍고 자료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파르티아입니다. 파르티아는 기원전 3세기부터 기원 후 3세기까지 꽤 600년, 500년 가량 존재했던 국가예요. 꽤 길죠? 그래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가 멸망하고 알렉산드로스한테, 알렉산드로스 제국이 이렇게 들어서죠. 이 지역을 다 차지했는데 알렉산드로스 죽고 제국이 쪼개져요. 여러 제국으로 쪼개져. 그때 여기를 차지한 국가가 파르티아. 박트리아가 요 정도, 요쪽 정도의 박트리아가 건국돼요. 근데 시험에는 파르티아는 훨씬 많이 출제되는데 박트리아는 아직까지 한 번도 출제된 바가 없어. 선지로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그냥 존재했다. 이 시기에 기원전 4세기부터, 3세기부터 2세기까지 존재했다. 그리고 그리스인들이 건국을 했어요. 그래서 중개무역, 요 위치에서 중개무역으로 번성을 했고 그리스인들이 세웠기 때문에 헬레니즘 문화를 전파했다. 이 정도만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요 파르티아입니다. 역시 이제 알렉산드로스 제국 분열 이후에 건국이 됐는데 이란계 민족이 건국을 해요. 요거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수도는 크테시폰이요. 아, 여러분, 아까 얘기 안 한 거 있어. 각국사는 수도도 무조건 알아야 돼. 아우, 내가 진짜 제일 중요한 걸 놓쳤네요. 수도까지 꼭 알아둬야 됩니다. 수도 이름, 뭐 그리고 대충 어디에 붙어 있는지까지 알아야 돼. 아시겠죠? 자, 그럼 파르티아의 특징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도 어쨌든 이란계 민족이 계속 건국을 했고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를 계승한다라는 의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페르시아 언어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또 메소포타미아부터 인더스 강 유역까지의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여기도 관용 정책으로 정복지 주민을 관대하게 통치해요. 제일 중요한 특징은 중개무역이야. 서쪽에 로마, 오른쪽에 쿠샨, 그리고 저쪽 중국 한, 여기 보면 한나라 있어요. 한나라 이렇게 이어주는 중개무역으로 번성합니다. 요거 시험에 너무너무너무 자주 나오니까 요 특징 꼭 알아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제 로마와도 전쟁하고 쿠샨 왕조와도 경쟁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치임으로 인해서 쇠퇴해요. 그래서 훗날 사산왕조 페르시아한테 멸망합니다. 사산왕조 페르시아는 이 지역에 다시 그대로 들어서요. 살펴보겠습니다. 자, 역시 사산왕조 페르시아도 이란 계통 농경민이 건국을 합니다. 뭐를 위해서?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의 부흥을 위해서. 수도는 크테시폰이에요. 그래서 사산왕조 페르시아랑 파르티아랑 수도가 같습니다. 아케메네스 왕조 페르시아 계승했고요. 얘네도 역시 메소포타미아와 인더스강에 이르는 대제국을 건설합니다. 그래서 나라 그 형태가 비슷하죠, 파르티아랑. 자, 중요한 거, 파르티아를 정복합니다. 서쪽에 로마와 대립해요. 로마 분열 이후에는 비잔티움 제국과도 대립합니다. 이 대외관계 꼭 알아둬야 돼요. 사산왕조 페르시아 비잔티움과 싸운다는 얘기 4000번 나와, 시험에. 꼭 알아둬야 됩니다. 그리고 굽타 왕조와도 동쪽에 같이 존재해요. 같은 시기에. 그래서 비잔티움, 사산왕조, 굽타. 아, 시험에 이거 너무 많이 나와. 이거부터 확실하게 알아둡시다. 그리고 로마가 476년인가 멸망하잖아요. 이전에는 서로마와도 존재했어. 이 서로마거든요. 그래서 서로마와도 같은 시기에 존재했다는 사실까지 알아둬야 돼. 이제는 뭐가 나올지 몰라. 로마와 사산왕조 페르시아 엮어서 내면 이거 한 번도 출제된 적 없기 때문에 학생분들 많이 당할 거예요. 이것도 알아둡시다. 지방정치에 지방에 총독을 파견했고요. 중개무역으로 번성했고, 공예가 금속 세공품, 유리 세공품, 염색기술 이런 걸 발달했다고 합니다. 여기 공용어는 페르시아어고요. 특징, 종교. 조로아스터교를 국교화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라 차원에서 조로아스터교를 믿는 거야. 그리고 경전 아베스타라는 걸 집대성해요. 조로아스터교의 경전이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마니교도 등장해. 요것도 시험에 자주 나와요. 세계주의적 종교야. 여러 종교를 아우르는 거지. 그래서 조로아스터교랑 크리스트교, 불교를 섞은 종교예요. 미안. 그래서 주요 교리는 금욕주의, 그리고 정신주의적 성향, 그리고 조로아스터교의 세속화를 비판해. 뭐든 종교, 어떤 종교든 시간이 지나면 세속화될 수밖에 없어요. 세속화가 뭔 말이냐면 권력이랑 짝짝꿍 하는 거야. 그래서 종교들이 왕을 지원해요. 그러면 그 왕, 그래서 막 왕이 내가 신의 자손이다, 막 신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 똑같겠죠. 내가 조로아스터교의 뭐 아후라 마즈다의 아들이다, 왕이 그랬을 거야. 그러면 이제 왕이 또 조로아스터교한테 뒷배 봐주고 뭐 이런 겁니다. 어쨌든 세속화가 보통 그렇게 되는데 마니교는 그런 걸 비판해요. 자, 여기서 보면 조로아스터교는 사산왕조 페르시아의 국교죠. 그러니까 국교를 비판하기 때문에 마니교는 사산왕조 페르시아의 탄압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앙아시아나 중국으로 전파됩니다. 아시겠죠? 마니교가 사산왕조 페르시아 때 등장했다. 그리고 조로아스터교를 비판하는 바람에 탄압을 받았다. 이렇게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왕실 내분과 비잔티움 제국과의 경쟁을 회피해서 훗날 정통 칼리프한테 멸망하는데 수능에는 이슬람 세력에게 멸망했다는 표현으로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어? 아, 여러분 미안해요. 내가 <laughs> 보통 여기 2회독 빈칸에다가 필기를 하잖아요. 아, 오늘은 아무 생각 없이 1회독에 시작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의견을 내주세요. 내가 직접 빈칸을 채워가면서 수업해주는 게 더 좋은지 <laughs> 이참에, 아니면 이렇게 다 돼 있는 곳에서 밑줄만 치거나 뭐 이렇게 동그라미 기호 표시만 해주면서 수업해주는 게 좋은지 댓글에 의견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오늘은 실수고 앞으로는 빈칸 채워가면서 다시 수업을 할 겁니다. 죄송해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수업하겠습니다. 에어컨 없어서 이런 큰 사단이 일어난 것 같아요. 자, 사산왕조 페르시아까지 마무리하면서 고대 페르시아 세계는 끝이 나요. 이 다음은 이슬람 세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다음에 이슬람 세계부터 시작할게요. 그럼 안녕!